성도 여러분 평안하신지요? 새노래로 주찬양의 송혜원입니다. 우리의 참 소망은 무엇일까요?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살며 사는 동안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생각하고 따라 행하며 이 땅의 수고를 마치고 주님이 부르실 때 주님의 나라에 이르는 것이 아닐까요? 오늘도 변함없이 정영화 솔리스트, 김성애 지휘자님, 엄주혜 반주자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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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배워보실 찬양은 은혜와 진리 찬양 삼백팔십육 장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입니다. 이 곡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가사로 유길상 지휘자님께서 작곡하신 곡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이 썩을 것이 불가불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이 이김에 삼킨 바가 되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사망아, 너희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찬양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를 들어보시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우리도 변화하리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을 앎이라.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의 이김이 삼킨 바 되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권능은 율법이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을 앎이라.
이제 이 곡을 함께 배워보시겠습니다. 이 곡은 A플랫 장조로 되어 있는데 삼 도 낮추어 F장조로 배워보시겠습니다. 일 절을 한 소절씩 김성애 지휘자님의 선창을 듣고 따라 불러보신 후 일 절 전체를 불러보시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잠잘 것이 아니요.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우리도 변화하리라.
다시 살고 우리도 우리도 변화하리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을 앎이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을 앎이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우리도 변화하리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을 앎이라.
이 절을 정용환 솔리스트의 선창을 듣고 따라 불러보신 후 이 절을 함께 불러보시겠습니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겠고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의 이김이 삼킨 바 되리라고 기록된
사망의 이김이 삼킨 바 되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말씀이 응하리라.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권능은 율법이라.
죄의 권능은 권능은 율법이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을 앎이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을 앎이라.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의 이김이 삼킨 바 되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권능은 율법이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을 앎이라.
지금 배우신 대로 F장조로 곡 전체를 불러보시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우리도 변화하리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을 앎이라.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의 이김이 삼킨 바 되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권능은 율법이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을 앎이라.
마지막으로 원조인 A 플랫 장조로 함께 확신에 찬 느낌으로 불러보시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우리도 변화하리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을 앎이라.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의 이김이 삼킨 바 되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권능은 율법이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을 앎이라.
후렴 부분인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을 함께 암송해 보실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성도 여러분, 다시 만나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굳건한 믿음 아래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새 노래로
주찬양!